토지 면적이 넓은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주택 30평, 토지 753평입니다. 토지는 대지 228평, 전 525평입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2층 집입니다. 1층은 방둘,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2층은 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3년 12월입니다. 거실 기준 남향이며 난방은 지열난방입니다. 상수도 들어오고 취사는 인덕션입니다. 포장도로에 접해 있으며 접근성 양호합니다. 부대시설로는 황토방, 비닐하우스 2동 그리고 계사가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며 고압선 공해시설 없는 주변 환경 깨끗한 곳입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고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두루 갖추어져 있습니다. 차량으로 태안읍내는 5 내지 6분, 만리포 해수욕장은 10분 정도면 도착 가능합니다. 기존 주택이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에 해당이 될 경우 본주택은 주택수 산입에서 제외됩니다. 물건지는 충남 태안군 원북면 양산리 소재이며 매매가액은 3억 원입니다. 매우 저렴하게 나온 물건입니다. 태안 길부동산중개사무소입니다.
감사합니다.